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참 예수님 부활 축하드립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부활 축하드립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오 주님 당신을 믿나이다. 오 주님 당신을.
늘 반복되는 시간, 어쩌면 길지 않은 전례의 주기였지만 돌아보면 다른 어느 때보다도 깊고 힘겨운 시간을 지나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부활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주님, 당신을 믿나이다. 그 믿음 속에는 당신의 죽음을 믿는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은 죽는 것이라는 것, 나를 내려놓는 것이라는 것. 이제 부활의 길은 시작되어서 참된 구원의 부활은 이제 제가 부활해야 하는 것임을 깨닫는 부활이게 하소서. 아멘.
오 주님 당신을.
하느님, 오늘 외아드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의 문을 열어주셨으니 저희가 주님의 부활 대축제를 지내며 성령의 힘으로 새로워지고 생명의 빛을 받아 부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그들이 예수님을 나무에 매달아 죽였지만 하느님께서는 그분을 사흘 만에 일으키시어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신 뒤에 우리는 그분과 함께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였습니다. 그분께서는 하느님께서 당신을 산 이들과 죽은 이들의 심판관으로 임명하셨다는 것을 백성에게 선포하고 증언하라고 우리에게 분부하셨습니다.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주님 어디 계신가요? 죽음과 함께 계셔야 할 주님, 당신 어디 계신가요? 가슴 울컥 밀려오는 그리움 위에 들려오는 따뜻한 음성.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부활 축하드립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부활은 내가 어디에 있는가, 내가 있는 자리가 어디인가에 대한 문제로부터 시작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난관을 겪고 또 실패를 겪고 또는 상처를 입고 배신을 당하고 계획했던 것이 흐트러지고 어, 그런 경험들이 지난 한 해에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꿈꾸던 것들이 무너져버린 시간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죽음과도 같은 시간들, 어두웠던 시간들이 제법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그러한 인생의 경험과 그러한 삶의 체험들이 없다면 우리에게 부활은 어쩌면은 이보다 큰 의미로 다가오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부활입니다. 우리들의 부활의 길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부활, 그분의 사랑에 숨어, 살아 숨쉬는 부활, 그분의 죽음에 일어서는 부활, 그분의 어두움이 빛으로 나아가는 부활, 그 부활이 여러분의 부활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완전한 빛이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뻐하는 교회에 성령의 빛을 비추시어 교회가 언제나 살아있는 생명력과 열정으로 온 세상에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인도자이신 주님, 감염병과 싸우며 아픈 이들과 노인들에게 봉사하는 보건의료 종사자들을 굽어 살피시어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히 가난한 나라에서 봉사하는 이들이 정부와 지역 공동체의 적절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라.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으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한 세례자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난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당신의 영혼과 함께
부활의 축복을 담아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부활입니다. 부활입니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당신의 영혼과 함께
부활의 축복을 담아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부활입니다. 부활입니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우릴 선택해 불러주셨네. 여자로부터 생명과 치유가 어느 곳에나 흘러 넘치네. 주님 나의 사랑, 내 삶의 이유 되시며 어둠 속에 내 소망, 내 노래 되시네. 주님이 주신 기쁨 나의 가수로 퍼져가리라. 어둠 속에 내 소망, 내 노래 되시네.